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영도 여기 함지그린하고 요 반도보라 아파트에 나왔는데, 여기는 영도에 지금 요, 요쪽에는 게시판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굿모닝 부동산이라는 거 요 반도보라 아파트 앞에 있습니다. 거기 매물을 어, 촬영하도록 어, 허락을 받고 하겠습니다. 밖에만 하겠습니다. 요 반도, 예, 어, 부동, 굿모닝 부동산, 예, 매물 촬영에 들어갑니다. 세 개씩 찍겠습니다.
자격이 되나? 다른 게 없더라고.
세 개, 어, 자세한 거는 요 굿모닝 부동산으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예, 전화해서 알아보시, 매물이 요 많네요, 보니까. 예, 매물을 많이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잡아놔
예, 두 개씩 해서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만나고 그래서
예, 두, 두 개씩 해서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불러달라고 하면 내가
예, 두 개씩 해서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예, 두 개씩 해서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영도, 그러니까 요, 이제, 어, 지금 에이치제이 중공업 반대쪽이죠.
그래야
반대, 반대.
뭐 안 주지.
에이치제이 중공업, 한진중공업 반대쪽입니다. 예, 한진중공업 반대쪽입니다. 한진중공업 반대쪽입니다. 예, 반대쪽입니다. 함지그린 아파트, 예, 세 개씩, 예, 세 개씩 잡겠습니다. 세 개씩, 세 개씩 잡겠습니다. 세 개씩 잡겠습니다.
내가 뭐, 뭐, 할, 다 듣고만 있어야지. 내가 뭐 할 말이 있나?
세, 세 개씩 잡겠습니다. 예, 세 개씩, 세 개씩, 세 개씩, 세 개씩 잡겠습니다.
음, 그건 맞고.
월세. 아, 예, 맞네요. 자, 월세. 예, 세 개씩 잡겠습니다.
네.
예, 세 개씩 잡겠습니다.
요새 맨날 노는데 뭐. 일도 없고.
세 개씩 잡겠습니다. 세 개, 세 개, 예, 세 개, 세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그 다음에 여기입니다.
오늘 바쁜 거보다. 맞습니다. 근데 이선재 전 회장님하고는 한 번씩 만납니까?
예, 잡겠습니다. 예, 굿모닝 부동산입니다. 반도보라 아파트 정면에, 정문에 있습니다. 굿모닝 부동산, 예, 소장님한테, 예, 어, 요 허락을 받고 찍습니다.
이철님
예, 매물. 영도는 요 도로변 게시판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이 지역은 없습니다. 저쪽 가면 있는데 이 지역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어, 어, 요, 어, 중, 공인중개사 매물을 어, 해드리면은 어, 파악하기 예, 수월하실 것 같습니다.
감독님
어, 한진중공업 쪽에도 제가 그 몇 개 찍어 올려놨으니까 영도 전체의 매물, 매물 현황, 예, 다 나오죠.
그랬다 이가.
영도 전체 물량 다 나옵니다. 오일은 자, 야, 또 이렇게 한 장씩 넘어갑니다. 그냥 전세 같네요. 그 다음 요거 세 개 잡겠습니다.
이 어디로 가야 할지 그지?
요 중에 계약된 것도 있습니다. 있을 수 있습니다. 예, 계약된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계약 두 개씩 잡겠습니다. 두 개씩. 두 개씩 잡겠습니다. 두 개씩 잡겠습니다. 예, 두 개 잡겠습니다. 자, 녹화 좀 되어 있네요. 되어 있습니다. 예, 자세한 거는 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구오공팔 팔팔팔오, 팔팔팔오. 어, 또 그렇고요. 공일공 구오공팔 팔팔팔오고, 그 다음에 사공삼에 사공삼에 팔팔구구, 사공삼에 팔팔구구, 예, 일로 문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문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서, 어, 영도 함지그린, 어, 반도보라 아파트 매물, 어, 어, 보러 왔다가, 어, 굿모닝 부동산 매물 촬영을 끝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